푸조 이공칠 씨씨입니다. 쿠페가 됐다가 오픈카로 변신하는 쿠페 컨버터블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공칠 씨씨라는 이름이 붙였고요. 아무런 동작 없이 버튼 하나로만 변신을 합니다. 이십오 초가 걸리고요. 시속 십 킬로미터로 움직이면서도 여닫을 수 있습니다. 두 명이 앉을 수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인승으로 승인이 나 있습니다. 주로 이제 수화물 같은 가방이나 짐 같은 걸 놓는 데 쓰시고요. 뒷좌석에 앉으면 이렇게 불쌍하게 보입니다. 역시 불법이기 때문에 앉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스타일이 매우 공격적입니다. 입이 매우 크고요. 어, 눈매는 확 치켜져 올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엉덩이는 쫑긋하게 올라가 있고요. 아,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이 극명하게 나뉘는 개성적인 디자인이고요. 상당히 젊은 디자인입니다. 앞좌석에 이제 분리식 에어컨이 있는데요. 좌측과 우측의 온도를 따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쓰기 편한 한글형 내비게이션, 터치식 내비게이션이 어, 내장되어 있고요. 그 앞에는 프랑스 향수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를 열고 향기가 들어있는 캡슐을 넣으시면요, 차 안에 프랑스 향수가 골고루 퍼집니다. 프랑스 향수 전문가들이 그 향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탐이 나고요. 다른 차에 붙이고 싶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트렁크는 크게 기대하시지만 않으시면 작은 크기는 아닙니다. 지붕을 열어서 트렁크 안에 집어넣어도 어느 정도의 짐을 넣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트렁크가 상당히 크게 열리기 때문에 짐을 넣고 빼기는 상당히 편합니다. 엔진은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엔진입니다. 백이십 마력이고요. 비엠더블유 미니와 같은 걸 쓰고 있습니다. 공동 개발한 엔진이고요. 배기량이 현대 아반떼와 비슷하고 마력도 비슷합니다. 브레이크가 상당히 좋습니다. 잘 서고요. 작은 차인데도 급브레이킹 할 때 자세가 안정적입니다. 서스펜션은 다소 딱딱한 설정이라서요. 편하게 안락하게 모시려고 그러시는 분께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티하게 달리라는 서스펜션입니다. 그래서 핸들링도 상당히 역동적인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작은 몸집으로 상당히 재빠르게 달릴 수 있습니다. 오픈카가 됐다가 또 멋있는 쿠페가 됐다가, 하지만 엔진은 상당히 평범합니다. 반면 또 핸들링은 상당히 칭찬할 만합니다. 스포티하게 달릴 수 있도록 하체가 잘 단련되어 있고요. 하지만 너무 빨리 달리려고 욕심을 내면은 엔진이 상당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